책추목에서 83번째로 읽어드리는 책은 하우츠바르트 박사가 쓴 현대 우상 이데올로기입니다. 신앙은 보수적이어야 한다. 그러나 사회관은 비판적이어야 한다. 이것이 내가 그동안 가져보려고 노력했던 태도였다. 이런 태도를 이상으로 생각하는 데는 아마도 하우츠바르트 교수의 영향이 무의식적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생각된다. 그는 매우 전통적이고 경건한 화란의 개혁주의 신앙을 유지하고 있다. 그는 기도의 능력을 믿으며 전도와 선교를 중요시한다. 또한 교회 활동에 매우 적극적이어서 여러 번 장로로 시무하기까지 했다. 그러면서도 이 책에서 분명히 보여주듯 그는 현대 자본주의, 핵전쟁, 성장 이데올로기, 공해 등에 대해서는 매우 급진적으로 비판적이다. 그는 어디까지나 성경적 관점에 서서 인간이 만든 그 어떤 우상도 섬기지 않으려는 입장을 취한다. 철저한 성경적 신본주의에 입각한 신앙 위에 현대인들이 만들어 놓은 모든 정신적 우상들을 분별할 수 있는 날카로운 지적 능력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다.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인간이 만들어 놓은 우상을 그것이 하나님인 줄 알고 착각하고 있는가. 어떤 이들은 경제의 성장과 물질적 풍요를, 그리고 또 어떤 이들은 민족주의를 섬기면서 그것들이 우상인 줄 모르고 있는 것이다. 그리스도인 가운데도 이런 우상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무수한 오늘날의 한국교회와 특히 자기만이 옳다고 떠들어대는 무수한 우상 숭배자들 사이에서 한국의 젊은 신앙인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참으로 진취적이고 참으로 급진적인 태도가 어떤 것인가를 이 책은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서울대 교수 손봉호. 오늘날 우리는 우리 할아버지들이 꿈도 꿀 수 없었던 세탁기와 텔레비전, 극초단파 전자오븐과 심지어 컴퓨터에 이르기까지 각양각색의 가전제품에 둘러싸여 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광적인 세계로 바뀌어져 가고 있다. 미쳐 날뛰는 세계는 몰이성에 의해, 테러에 혈안이 된 이데올로기에 의해, 그리고 악마적인 것에 의해 지배를 받는 세계이다. 사회 내부에서는 고독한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 소외가 고질화되고 거리에서는 폭력이 난무하고 있다. 가난한 나라들은 빚에 허덕이며 끝을 모르는 빈곤에 시달리고 있다. 파괴되기 쉬운 인간의 생명과 환경에 대한 관심은 점차 줄어들고 있다. 이에 비해 가공할 만한 무기 경쟁은 무서운 속도로 가열되고 있다. 환경 문제는 더 이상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되고 있다. 오염을 방지하고 환경을 정화시키는 과학기술을 발전시킬 수 없을 정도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다. 세계 보존 자원이 고갈되어 기술적으로 가장 고도한 형태인 핵에너지를 사용하게 된다면 대기와 수질에 치명적인 해를 끼쳐 앞서 말한 기술의 발전이 무용지물의 것이 되고 말 것이다.
경제성장, 기술진보, 응용과학의 발전, 국가의 팽창과 같은 현대 해결책들이 도리어 우리 시대의 문제점들을 더 만들어내고 있다. 과학과 기술이 가난과 질병을 완화시키며 생산량을 증산시키고 신속한 교통수단을 발전시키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도회지의 과밀 현상, 자동차의 공해 오염 발생, 만성적인 구호품에 의존하는 가난한 나라들이 늘어가고 있는 이러한 문제들은 해결되지 않고 있다. 억제할 수 없는 군비 경쟁, 국가의 관료화 등 해결해낸 문제점보다 해결되지 않는, 아니 더욱더 심각해지는 문제들이 더 많아지고 있는 것이다. 누군가의 말처럼 진보 자체가 끊임없이 진보하고 있다. 인간은 더 이상 진보를 중단시킬 수도 없으며 되돌릴 수도 없게 되었다. 진보는 많은 사람에게 편리함을 주었지만 훨씬 더 많은 사람에게 가난과 고통을 주고 있는 것이다. 인간과 사회는 그들 자신이 손으로 만든 생산품이나 자기들이 형성해 놓은 힘을 숭배하고 신앙하고 있다. 그것은 곧 우상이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우상들은 결코 자기를 만든 인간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는다. 그 우상들은 인간을 지배하고 이끌어간다. 처음에는 수단이었던 것들이 이제는 목적이 되고 우상이 되어서 생명을 가지고 자기들을 만들어주는 인간보다 더 높아지게 된다. 기계나 로봇이 노동자보다 훨씬 더 능률적이 된다면 고용의 기회는 박탈당하게 될 것이다. 인간은 효율성을 좇아 결국 인간 스스로를 파멸의 길로 이끌어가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지속적인 경제 성장이라는 우상을 섬기고 있다. 이데올로기라는 말은 새로운 용어가 아니다. 1789년 프랑스 혁명이 발발하기 직전 계몽주의 시대에 지어진 말이었다. 이데올로기는 사상의 틀이라는 의미이다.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되는 가치, 개념, 신념 등 전체 체계를 의미한다. 이데올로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목적에 봉사하는 것은 무엇이든 선이고 진리고 정의요 사랑이라고 규정한다. 그래서 이데올로기는 본래적으로 종교적인 성격을 가진다. 독일 나치의 이데올로기는 당은 항상 옳다는 것이었다. 이탈리아의 독재자 무솔리니는 믿음 복종과 같은 성경적 용어를 사용하여 이탈리아의 새로운 이데올로기를 만들어냈다. 그것은 파시즘이었다. 이데올로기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은 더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하지만 목표가 정당하기 때문에 수단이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데올로기가 우리들의 마음속에 주인으로 자리 잡을 수 있기 때문이다. 정당한 목표들이 이데올로기화 될 때 그것은 우상이 되고 만다. 우리는 역사를 돌아보며 혁명 이데올로기, 민족주의 이데올로기, 물질 번영의 이데올로기, 안보 이데올로기 등이 있었음을 알 수 있다. 예를 들어보자. 번영 이데올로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술이다. 기술은 확실히 하나님의 선하신 창조물이다. 하지만 사람들이 기술을 전쟁 무기 개발에 사용하면서 그 기술은 세상을 파괴할 수 있는 우상이 되고 말았다. 우월한 무기 생산 기술이 어떠한 가상의 적의 수중으로부터도 자기를 보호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으면서 기술은 우상이 되고 말았다. 인간의 안전에 대한 욕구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인간은 기술을 우상으로 만들었다. 사람들은 기술의 지속적인 발전이 유토피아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해야 한다. 이렇게 기술을 우상으로 삼는 그 배경에는 그 우상 숭배에 있어서 공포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인간 안에 있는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대적들이 이길 수 있는 무기를 만들 수 있는 테크놀로지를 우상으로 섬기는 것이다. 기술이라는 수단에 권력을 부여하게 될 때 이렇게 권력을 부여받은 기술은 수단이 아닌 우상이 된다. 목표에 집착하는 망상, 곧 이데올로기는 수단을 정당화하기 때문이다. 물질적 번영이라는 목표는 지속적인 경제 성장과 기술의 확장이라는 수단을 정당화할 뿐만 아니라 우상화한다. 이렇게 이데올로기는 우상 숭배가 숨통을 트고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통로 역할을 한다. 기술이라는 수단이 스스로를 통제하는 권력이 되어 자기들을 사용하는 인간들 위해 군림하여 주인 노릇을 하는 것이다. 경제의 번영과 안보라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사람이든 사물이든 갑자기 비정상적인 중요성을 갖게 된다. 점점 더 우리는 그러한 것들에 의지하게 되며 우리의 의존이 심화되면 될수록 그것들은 힘을 얻고 우리 위에 군림하게 된다. 안보 이데올로기나 번영 이데올로기, 이런 것들은 그들이 원한다면 우리를 조작하기도 하며 심지어 자존심이 상하는 요구까지 해온다. 만일 우리가 받아들인 우리의 목표를 위해서라면 그러한 사람이나 물건들은 신처럼 받들어지게 된다. 역할이 뒤바뀌어지게 된 것이다. 우리가 계속해서 의존하고 우리의 목표가 성취되지 아니하는 한 이러한 세력들은 계속해서 우리를 통제하는 것이다. 공산주의는 혁명 이데올로기를 만들어냈다. 공산 이데올로기는 최초의 혁명가들을 성자로서 숭배하게 했다. 공산 이데올로기는 일관되게 목표 달성을 위해서 어떤 수단이 됐든지 과학, 경제, 기술, 정치의 모든 수단을 수용한다. 레닌이 말했듯이 진실은 총구에서 나온다 라는 구절처럼 공산 이데올로기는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에 어떠한 폭력도 피하지 아니하였다. 공산주의가 혁명 이데올로기에 근거하고 있다면 자본주의는 물질적 번영의 이데올로기에 근거하고 있다. 돈과 재물의 소유에 대한 경쟁이 인류사회에 깊숙이 뿌리 박혀 있기 때문이다. 자본주의의 도입으로 인해 생산체제는 벌써 대폭적인 발전을 이룩했으며 상품들이 홍수처럼 쏟아지고 이전보다 훨씬 많은 여가시간을 즐기는 시대가 도래하였다. 하지만 경제적 진보가 인플레이션을 가져오고 자본주의 정부의 적자는 벌써 터무니없는 정도에 이르렀다. 증가된 적자를 메우기 위해서 정부는 인위적으로 화폐 공급량을 늘리게 된다. 이러한 처방은 근본적인 치유책이 될 수 없다. 초과 발행된 화폐란 인플레이션과 실업만을 심화시키고 가장 힘이 없는 사람들을 더욱더 도태시키며 다시금 정부의 적자를 만들어낼 뿐이다. 공산주의가 혁명 이데올로기를 가져왔고 자본주의가 경제적 번영의 이데올로기를 가져왔다면 독재는 민족주의 이데올로기를 가져왔다. 히틀러는 독일 민족의 뿌리 깊은 좌절감과 피해의식을 이용했다. 나치즘이나 파시즘과 같은 이러한 민족주의 이데올로기는 민족과 종교를 밀착시킨다. 성직자와 군인이 손을 맞잡고 민족적 일치를 창출하려고 애를 쓴다.
그들은 한민족, 한 국가, 한 지도자를 강조한다. 탁월한 군사적 영도력이 교회를 두둔하고 이용한다. 카톨릭 국가나 프로테스탄트 국가나 모두 민족주의 이데올로기에 빠질 수 있는 위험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과연 우리 사회 문화적, 인종적, 소수민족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원주민과 이민 노동자들을 어떻게 대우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한다. 혁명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있는 공산주의나 경제적 번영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있는 자본주의, 민족주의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있는 파시즘이나 나치즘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데올로기가 있다. 그것은 안보 이데올로기다. 자신의 국가의 민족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무기를 개발하고 생산해내는 것이다. 특별히 전 세계는 세계 2차 대전을 지내고 나서 각기 군비 경쟁에 더 나서게 되었다. 전쟁 기간 동안의 초토화와 고난 그리고 저항은 오늘날까지도 북미와 유럽의 많은 사람들의 뇌리에 지워지지 않고 박혀있다. 그들은 계속해서 결코 다시는 이라는 말을 되뇌우고 있다. 다시는 패배하지 않기 위해서, 파괴되지 않기 위해서 더 힘을 길러야 한다는 논리이다. 오늘날 우리는 전 세계를 30번 이상 파멸로 이끌기에 충분한 양의 무기를 가지고 있다. 미국과 러시아는 핵무기를 만들어내고 있다. 마키아벨리는 말했다. 훌륭한 무기가 없는 곳에는 훌륭한 법률이 있을 수 없으며 훌륭한 무기가 있으면 틀림없이 훌륭한 법률이 있다. 힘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다. 더 많은 무기를 소유하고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이다. 다이너마이트를 만들었던 노벨은 나는 세상에서 전쟁을 영구히 불가능하게 만들 만한 가공할 무기를 발명하기를 소원한다고 말했다. 무기 장사를 해서 번 돈으로 노벨 평화상을 만들었다. 80년 뒤 최초의 원자폭탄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투하되었다. 그것이 바로 노벨이 오랫동안 소중히 간직해왔던 평화의 꿈의 실현이었단 말인가. 현대인들은 모두 노벨처럼 더 많은 무기가 평화를 일으켜낼 것이라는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다. 오늘날의 많은 국가와 인종 집단은 안전보장이라는 목표에 사로잡혀 있다. 그들의 이러한 광기는 그들 마음대로 모든 수단을 사용하도록, 또 그들이 유일무이한 대업을 달성하기 위한 새로운 전략을 창출하도록 그들을 충동질하고 있다. 그 새로운 전략이란 다름 아닌 대량 살상 무기들이다. 목적은 가능한 수단을 동원하여 타인을 위협하는 것을 정당화시킨다. 제 아무리 고상하고 가치가 있는 목표 또는 목적이 있다 해도 참된 진리, 정의 그리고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의 범위를 넘어서까지 수단을 치켜 세울 수는 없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 기독교는 어떤 일을 해야 할까? 경제가 발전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을 줄 알았지만 더욱더 많은 무기를 만들어낼 뿐이다. 나라가 나라를 믿지 못하고 권력이 권력을 믿지 못하며 오직 그들은 그들이 소유한 무기와 힘만 믿을 뿐이다. 이것은 새로운 우상이다. 민간 기업들이 군사물자들을 만들어내고 있다. 비행기를 만드는 보잉사는 크루즈 미사일을 생산하고 있다. 자동차를 만드는 크라이슬러는 M1 탱크와 M60라는 총을 만들고 있다. 비료회사로 시작한 몬산토는 수소폭탄의 폭발 신관을 제조하고 있다. 이 예는 수많은 사람들이 점차 직접적으로 무기 생산직에서 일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 시대를 파괴하고 있는 것은 무기를 만들어내는 안보 이데올로기만이 아니다. 경제적 악순환을 만들어내고 있는 번영 이데올로기도 마찬가지다. 미국은 처음에 보유하고 있는 금의 양만큼 달러를 찍어냈다. 달러의 발행량을 금 보유량에 묶어놓았던 관계를 철폐시켰다. 달러 발행에 대한 제한선이 사라지게 된 것이다. 돈의 공급은 번영 이데올로기의 필수적인 수단이다. 돈이 홍수처럼 전 세계에 나돌게 되자 달러 가치가 떨어졌다. 1달러로 구매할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이전보다 훨씬 더 줄어든 셈이다. 달러로 결제하는 가장 중요한 생산물이었던 오일 가격이 이로 인하여 오르기 시작했다. 결국 서방 국가들은 기름값으로 더 많은 달러를 지불해야 하게 되었다. 그 국가들의 국제 수지가 악화되었다. 결국 미국은 더 많은 달러를 찍게 되고 계속해서 이러한 번영 이데올로기는 모순을 계속해서 만들어냈다. 달러를 마구 찍어냄으로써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오일 가격이 올라가는 그 모든 악순환 속에서 가장 고통을 받는 것은 개발도상국들이었다. 그들은 이전에 미국과 다른 나라들로부터 달러 차관을 들여왔는데 물건값이 올라가면서 그들은 더 이상 달러로 그들의 빚을 갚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기까지 된 것이다. 많은 돈을 찍어낸 미국이 그 돈을 회수하기 위하여 미국의 은행 금리를 올리고 그 금리가 올라감에 따라 제3세계 개발도상국들은 자신들이 갚아야 할 빚이 천문학적으로 늘어나게 된 것이다. 이들은 기존의 부채에 대한 이자와 원금을 상환하기 위해 또한 새 빚을 얻어야 한다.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는 인간의 개인 구원을 가져오는 놀라운 복음이다. 하지만 이 십자가에는 개인 구원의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있다. 사도 바울은 이 십자가를 이 세상 권세 잡은 자들을 이기는 승리의 표지로 여긴다. 골로새서 2장 15절 말씀이다. 하나님께서는 그 십자가 위에서 우주의 권세 잡은 자들과 세력자들을 마치 옷가지를 내팽개쳐 버리듯이 폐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을 만인의 구경거리로 삼아 당신의 개선의 전리품의 포로로 끌고 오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정복하신 권세자들은 어떤 권세자들인가? 예수께서는 절대적인 빈곤 가운데서 모든 지상 권력을 포기하는 가운데서 그리고 그의 신적 신분을 포기하는 가운데서 죽으셨다. 이 죽음을 당하심으로써 예수께서는 사람들과 국가들을 미혹하고 포로로 삼아 냉혹하게 부와 권세와 안전보장을 추구하도록 하는 음부의 왕국의 권세자들보다 훨씬 강하게 되셨다. 이들이 십자가에 대하여 공격했음에도 이들 권세들은 예수께 대항할 능력이 없었다. 메시아 예수께서는 파죽지세로 그들을 무찌르고 그들에 대하여 확실한 승리를 이루셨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것들이 맘몬, 몰렉, 바알이라고 불리우든지 요즘처럼 혁명이나 민족주의 번영, 안보 이데올로기라는 가면을 쓰고 있든지 음부의 모든 권세자들에 대하여 치명타를 먹이셨다. 다른 어떤 권세도 위력을 떨치고 있는 이데올로기들의 원진과 함정을 척결할 수 없을 것이다. 다른 어떤 권력자도 이데올로기들이 만연시키는 최면을 풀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이 세상은 그 목표에 사로잡힌 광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림으로써 십자가에 못 박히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한다. 그런 경우에만 부활과 해방은 일어날 수 있다. 부활의 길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 십자가는 이 세상에 우뚝 섰다. 비록 이 세상이 죽음에 넘겨진 것처럼 보일지라도 부활하신 메시아는 아직도 세상의 유일한 법적 상속자이시다. 피조계는 바로 그분에게 주어진 것이지 마귀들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다. 여전히 그분이 그의 권능의 말씀으로 이 세계를 유지하고 계신다. 그리고 폭풍우가 휘몰아치고 난 다음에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파멸시키지 아니하시고 보존하신다는 표시로서 무지개가 여전히 뜨는 것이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여전히 그리스 로마 종교의 이원론적인 신, 전능한 권세 또는 섭리로서 선과 함께 악을 창조한, 그리고 제 마음대로 우리를 사랑하기도 하고 우리를 파멸로 몰아넣는 야누스의 얼굴을 가진 신을 믿고 있다. 그러나 그러한 신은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아니다. 여호와는 그의 말씀에 신실하시다. 여호와께서는 자신의 약속이 여전히 신실하시며 자신의 독생자인 그의 말씀을 사랑하신다. 우리는 계속해서 그분이 하신 약속에 매어 달리고 그 약속을 요구할 수 있는 것이다. 기독교적 소망은 어둠을 가르며 뚜렷한 대조를 이루며 나타나는 소망이다. 아침의 전조라고는 조금도 보이지 않는 어둠의 새벽별이 떠오른다. 너무 작고 마치 어둠에 삼켜질 듯 희미하여 그 별이 큰 힘을 자랑하고 있는 흑암을 물리친다는 것은 어림도 없을 듯이 보이지만 그래도 여러분은 그 새벽별을 보고 밤이 물러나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마치 예수께서 자기 뒤에 그 나라를 이끌고 오셨듯이 새벽별 별은 곧이어 아침을 이끌고 오는 별이기 때문이다. 나는 새벽별이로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하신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셨다. 이 말씀은 성경의 맨 마지막 페이지에 쓰여져 있는 것이다. 계시록 22장 16절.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이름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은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에스더서에도 여호와의 이름은 결코 나타나지 않는다. 그의 사촌 오빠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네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고 말했다. 그리고 에스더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왕에게 나아갔다. 왕은 그녀를 거절하지 않고 그의 금홀을 내밀었다. 에스더의 시대처럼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이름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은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에스더가 자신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하여 바벨론의 거대한, 페르시아의 거대한 권력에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의 이데올로기에 복종되지 않고 그것을 우상으로 섬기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다. 복음은 우리의 전 생명까지라도 진리와 정의를 위하여 위험 속에 던져 넣을 것을 요구하고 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제까지 신앙해왔던 수단들과 공식적으로 결별해야 한다. 번영 이데올로기, 민족 이데올로기, 이러한 이데올로기로부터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해방시켜야 한다. 오직 주의 말씀 진리로 자유로워져야 한다. 신앙이란 정신, mentality만 아니라 마음, 하트가 변화될 때 새롭게 된다. 우리의 마음이 바뀔 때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있던 우상신들을 배격하고 그 수단들을 변경할 때야 진정으로 변화하는 것이다. 민족주의 이데올로기, 안보 이데올로기, 번영 이데올로기로부터 우리 주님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실 수 있다. 그래서 우리의 가치관은 더욱더 얻는 것이 아니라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자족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 경제를 끝없이 발전시켜 더 많은 부를 추구하려고 하지 않고 자신의 수준에서 만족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자신에 대해서 만족할 뿐만 아니라 더 가지지 못한 자들과 나누어야 한다. 상대를 의심하고 더 많은 무기를 소유하려고 하기보다 내가 가진 무기를 먼저 내려놓아야 한다. 내 민족만 우월하고 하나님께 선택받았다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연약한 민족들을 불쌍히 여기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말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너무 많은 병거를 갖지 말고 너무 많은 돈을 갖지 말고 너무 많은 부인을 갖지 말라고 명령하셨다. 이것이 토라의 핵심이다. 솔로몬은 그것을 지키지 않아 그의 아들 르호보암 때 나라가 둘로 나뉘었고 결국 둘로 나뉜 나라는 모두 다 멸망하고 말았다. 우리도 선택해야 한다. 우리는 얼마나 더 많은 무기를 가져야 하는가? 우리는 얼마나 더 많은 번영을 이루어야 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우리가 이루어야 할 것은 경쟁적 번영이 아니라 상호적인 나눔과 돌봄이다. 상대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더 많은 무기를 가져야 한다고 한다면 누가 그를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한 뺨을 맞으면 다른 뺨을 돌려대라고 하셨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 기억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자신을 희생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정의와 자비, 사랑의 기본적인 원칙들을 마음의 중심에 두어야 한다. 책추목이었습니다.